그러니까 재무 요소는 서류와 전산으로 모두 공유가 되기 때문에 내가 뭘 더 어떻게 노력해서 바꿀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내가 재무 요소가 좀 약해서 보완해야 한다, 또는 더 높은 한도로 대출을 받고 싶다 하면 비재무 요소에서 좀 더 좋은 평가를 받으면 되는 거죠. 그런데 비재무 요소를 보니까 업종 이해력, 전문성, 사업 여건, 매출 전망, 수익 전망 이런 것들은 대화를 통해서 상담을 통해서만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서류를 냈다고 끝! 이게 아니라 이제는 상담과 실사에서 무엇을 어떻게 말할지를 머릿속으로 고민해야 한다는 거죠. 신용보증재단은 단순히 숫자만으로 평가하지 않습니다. 중소기업 평가 기준을 보면 매출, 부채 비율, 자산 등 재무 요소는 전체 평가의 30% 수준입니다. 나머지 70%는 사업 의지, 경영 능력, 신뢰성 이런 비재무적 항목과 대표자를 평가해서 결정이 됩니다. 이번에는 소상공인 평가 기준도 살펴볼게요. 소상공인의 경우는 재무 요소를 평가 항목으로 두고 비재무 요소를 가점 항목으로 두었네요. 그러니까 즉 기본적인 재무 요소는 갖춰야 통과된다. 통과된 사람들 중에서는 가점 항목에 따라 평가 결과가 달라진다.